김제의 한 요양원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뒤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 보도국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. 김남호 기자, 김제 요양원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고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김제 가나안 요양원에서 십칠 일 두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에 따라 십칠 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이곳에서만 모두 일흔세 명이 확진됐습니다. 가나안 요양원에서는 지난 십사 일 입소자 두 명이 확진된 후 관계자들이 무더기로 확진됐습니다. 이 요양원에서는 종사자와 입소자 등 백이십여 명이 근무하거나 입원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아, 지난 십오 일 구십 대 환자가 이 요양원에서 숨졌는데 사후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아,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세 번째 사망 사례입니다.
예, 그런데 익산에서는 타 지역 기도원에 함께 머문 교회 신도들이 집단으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 전북도 보건당국은 익산 모 교회에서 최근 열한 명이 무더기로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은 지난 칠 일에서 십일 일 사이 경북 경산시의 A기도원에서 열린 부흥회에 다녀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어, 특히 이 교회발 최초 확진자인 전북 오백구십삼 번 팔십 대 환자는 지난 십오 일 확진됐고 이튿날 숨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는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전북 지역 네 번째 사망 사례입니다. 말기 암 환자인 그는 입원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아, 전북도는 이 교회 교인 등 스물일곱 명을 전수검사해 교인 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 열여섯 명은 음성으로 판정됐다고 밝혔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요양시설과 종교시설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양상인데 더 이상 추가 감염 없도록 개인 방역수칙 철저히 지켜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 연결해서 전북 지역의 코로나십구 관련 상황 들어봤습니다.